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어제 신라 호텔에서 야외에서 열린 디올의 2024 패션 컬렉션 소개 행사에 참석해 눈길을 끌었다. 이 행사에는 한국 연예계의 유명한 급스타들이 많이 모였다. 이찬원이 디올의 주요 행사의 모습을 드러낸 것은 이번이 처음이어서 앞으로 디올의 브랜드 대사가 될 수 있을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찬원의 매니저는 디올의 남성 패션 라인 크리에이터 김존스의 초청으로 행사에 초대되었다고 밝혔다. 김존스는 자신의 홈페이지에 이찬원의 등장을 환영하며 앞으로의 창조적 협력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양측은 이찬원이 향후 프로젝트에서 이 고급 패션 브랜드의 모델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적극 고려하고 있으며 각각의 디자인의 고급스러움과 현대성이 조화를 이룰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행사 당일 신라 호텔의 정원은 디올의 최신 컬렉션을 선보이기 위해 화려하게 장식되었다. 각양각색의 조명과 고급스러운 무대는 참석자들에게 잊지 못할 시각적 경험을 제공했다. 이찬원은 디올의 클래식한 수트 차림으로 등장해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았다. 그의 자신감 넘치는 걸음걸이와 포즈는 마치 프로 모델을 연상케 했다. 디올 브랜드 팬들은 한국 연예계의 인기 스타가 아닌 이찬원이 이 행사에 등장하는 것을 보고 놀라움과 흥분을 금치 못했다. 행사에 참석한 그의 모습은 언론과 대중의 광범위한 관심을 끌었다. 이찬원은 디올 차림으로 인상적인 패션을 선보이며 모델의 자신감과 프로다운 면모를 과시했다. 이로써 패션계에서 그의 다음 역할에 대한 팬들과 전문가들의 많은 추측과 기대가 생겨났다. 이 사건과 관련된 인터뷰와 기자회견에서 이찬원은 이 역할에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지켜보였다. 그는 이날 큰 행사에 초대받은 소감을 언론과 공유하며 팬들의 뜨거운 성원에 감사했다. 또 디올과 앞으로 더 깊은 협업을 통해 글로벌 패션 브랜드로 도약하겠다는 포부도 밝혔다. 이찬원은 꾸준한 인기와 음악 커리어를 통해 예능뿐만 아니라 패션과 예술 분야에서도 점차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다. 매니저들과 대표들도 이찬원이 앞으로도 브랜드 사업에 계속 참여하고 적극적으로 기여할 것이라고 단언했다. 이찬원은 패션 브랜드 디올을 소개하는 행사 이후 빠르게 대중과 기자들의 관심의 초점이 되었다. 이 행사에 영감을 받아 그는 유명 잡지의 사진 촬영부터 다른 중요한 행사에 이르기까지 패션 산업 활동에 참여하라는 많은 초청을 받기 시작했다.